이렇게 많이 변했다는 거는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논밭에 누워있다가 집, 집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어디 가세요? 마곡은 아직 헌팅이 가능한 곳이에요.
하이라이트요!
예?
모르세요?
지금 제가 내는 문제 정답 모르세요?
지금 상준 씨가 앉아 계시는 이 상가가 제 겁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손품발품 임장기 시즌투 엠씨가 되신 걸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축하를 받아야 될지 모르겠네요. 시즌 원 하셨던 그 시니어분 많이 힘들다고 하던데 안 힘든 것 같은데요? 이 오프닝을 이렇게 카페에 앉아가지고.
삼십팔 도에서 지하철 타고 오셔가지고 바로 야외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게 왜 힘들다고 하지? 평소에 지하철 타고 다니는 형인데?
오늘 돌아볼 곳이 많기 때문에 단 거 드시면서.
아, 아까 연료 집어넣는 거구나. 약간 주유소네요?
저희가 왜 상준님을 시즌투 엠씨로 선택한지 아세요?
김용명한테 지칠 대로 지쳤겠죠. 마하트 브레이크 끝! 가요! 이런 얘기하면 조금 부끄럽지만 임장하다가 물건이 있잖아요. 살 수 있는 능력도 됩니다. 거짓말이에요. 삼성전자에 다 들어가 있어서
임장하기 전에 첫 번째로 뭘 해야 되는지 아세요?
아무 부동산에 가서 친해져라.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부동산도 갈 건데 먼저 조사를 좀 카페에서 해보고, 조사하기 전에 마지막 오프닝 멘트 재밌게 한번.
아, 아주 재밌게 갑니다. 손품발품 임장기 여러분들 준비됐습니까? 우리 모두 임장할 수 있습니다. 나도 여기서 꿀리지 않아. 너 여기서 꿀리지 않아. 우리 모두 꿀리지 말자. 마곡나루요. 옛날에는 진짜 사람이 아무도 오지 않는 곳이었죠. 진짜. 사실 임장을 왜 다녔냐면은 이쪽 주변에 누가 살았어요. 그때 당시에 만나던 분이 공항 근처에 살았어요. 역만 있고 다 논밭인 거야. 선견지명이 없었던 거지. 확실히 역 주변에 공원이 많으니까 도시인데 친환경적인 느낌이 듭니다. 주변에 이게 명품 초중학교로 불리는 공항초등학교와 마곡중학교예요. 우측에는 엘지 계열사들이 보입니다. 공항철도랑 오 호선, 구 호선 세 개 라인이 시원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공항철도 타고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바로 한강이고요. 일자리, 공원, 학군, 교통이 좋은 게 다 보입니다.
그 십 년 전에 논밭이었던 그곳, 그곳 먼저 한번 보러 갈까요?
보면 가슴 아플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이제 마곡나루 이 번 출구 앞인데 팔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내비가 길을 안내해도 그 꼬깔콘 있잖아요. 빨간색으로 못 가게 막아놓고 막 그랬던 지역으로 알고 있거든요. 엄청 개발됐구나. 야, 이게 엄청나네 진짜. 여기에 디오, 디오도 이제 엘지 계열사로 알고 있는데 일할 곳이 많기 때문에 직장 다니고 여기 먹거리도 있고 딴 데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잘생겼어. 어.
여기 주변에 사세요? 언제부터 주민이셨어요?
삼십 년.
삼십 년? 논밭에 누워있다가 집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대박 쳤지.
봐봐요. 여유가 있으니까 삼십 대처럼 보이잖아. 이렇게 많이 변했다는 거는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부동산을 가봐야 된다고 했죠? 예.
네, 안녕하세요.
어유, 안녕하세요.
예, 중개사님 안녕하세요.
상준 씨 반갑습니다.
아, 바쁘세요 혹시?
아니요, 괜찮습니다.
죄송한데 전화기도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
지하철역 부근을 조금 돌아보고 왔거든요.
네.
옛날에 한번 돌아본 거랑 많이 달라졌는데.
여기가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논밭으로 이루어진 허벌판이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조금.
자, 그만 오네요.
근데 이 정도 얘기했으면은 무음으로 하던가 워치를 풀러가지고 망치로 때려버리던가. 중개사님은 여기 어느 정도 계셨던 거예요?
한 이십 년 가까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십 년 있었던 이유는 발전을 할 줄 알고.
우연이었다고 <laughs> 봐야겠죠.
아, 우연히 있다고?
예, 예, 예. 마곡의 이 브랜드가 엠밸리거든요.
맞아요.
여기가 대장 아파트가 칠 단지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이 분양 당시에 분양가가 사억 삼천만 원인가 그랬었어.
맞아요.
완전히 미분양이 났었죠. 지나가던 아주머니들 손 붙잡고 막 계약서 써달라고 사정을 했었습니다.
네.
그때 썼더라면 한 이십억 가까이 가지 않았을까.
미분양이었던 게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산업단지로 개발이 된 겁니다. 엘지 사이언스 파크가 들어서게 됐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엘지 계열사 아홉 군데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부지만 하더라도 축구장으로 한 스물네 개 정도 되는 규모이고요. 이후에는 뭐 롯데라든가 어마어마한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요. 예정된 인구가 한 십육만 오천 명 정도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 마곡을 강서의 판교, 뭐 제이의 판교 뭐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직도 더 호재가 더 남아있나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강서구청이 이전을 하고요. 특별계획구역이라고 있는데요. 마곡역부터 마곡나루역까지 굉장히 큰 대단지 상업시설들이 들어옵니다. 또 고급형 실버타운도 들어오는 그런 곳인데요. 엄청난 상권이 형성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여기가 메디컬 특구로서 의료 관련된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바이오 제약회사들이 이쪽으로 많이들 몰려오고 있습니다.
야.
양천 향교역이라는 곳에 가시면은요, 씨제이 부지가 있거든요. 업무시설, 상업시설, 쇼핑시설까지 들어오고요. 그게 다 개발이 되면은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단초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중개사님은 이쪽에 좀 투자를 하셔서 조금 약간 좀.
지금 상준 씨가 앉아 계시는 이 상가가 제 겁니다. 그 옆에 것도 제 겁니다.
중개사님을 좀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은 하나 정도는 내 거였을 텐데. 엘지 아트센터 저기 보이고 회사들이 저기 다 보이고 여기 오피스텔이 이렇게 쫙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산단 말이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아팠을 때 여기 지금 보세요. 여기 병원 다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보셨습니까? 마곡은 아직 헌팅이 가능한 곳이에요. 감독님들 때문에 지금 인원수가 안 맞아가지고.
제가 걷고 있는 건너편이 우리 마곡의 대장 아파트 칠 단지. 대단한 녀석이에요. 괴물이에요, 괴물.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호재로 작용하고 있죠. MICE 복합단지인데 VL르웨스트가 십일 블록에 이제 세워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 어반 시니어를 위해 하이엔드 레지던스로 설계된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바로 이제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롯데호텔의 오성급 서비스까지 이곳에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곳입니까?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육십 세 이상부터 입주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왔는데 엘지 아트센터가 있고요. 이제 엘지 아트센터 뒤쪽으로는 이제 뭐 공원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엘지 아트센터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생겼습니다. 예. 건물 자체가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이제 세계적인 건축가 안다 다다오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설립되고 나서 첫 공연하신 분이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요? 가수 박정현 씨가 첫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서울 식물원인데 보타닉 공원이라고 부르는데요. 왜 보타닉 공원이라고 이제 부르냐 했더니 식물원하고 공원하고 이제 결합한 단어가 이제 보타닉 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의도 공원의 한 두 배 정도 되고요. 축구장으로 치면 한 칠십 개가 결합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들어가면 호수공원이 있는데 그 호수공원이 한강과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내 최초예요. 그리고 엘지 뒤쪽에 보시면은 마곡 입구죠. 롯데 알앤디 센터입니다. 예, 들어오실 때 꼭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마곡이 얼마나 큰 거야? 없는 게 뭐야? 마곡에 없는 거는 내 땅만 없네. 네, 이렇게 오늘 보타닉 공원까지 돌아봤는데, 예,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식물원 공원까지 봤으면 좋았는데 매주 월요일마다 예, 쉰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어, 잠깐 하나 더 있어. 상준님이 보고 들은 것을 시민과 함께 나누는 시간.
이래서 용명이 형이 힘들다고 했구나. 야옹아, 야옹아.
이름이 뭐예요?
이상준이요. 아, 제 이름 말고요. 상준아 앉아. 아, 잠깐 인터뷰해도 돼요?
아, 네네네.
예.
잠시만요. 입술색 한 번만.
근데 입술색이 문제가 아니어서 상관없는데. 그래서 제가 문제를 내려왔습니다. 저기 엘지 아트센터가 네. 공연을 하는 곳인데 작년 이십이 년 시월에 개관을 했거든요. 처음 공연한 공연자가 누군지를 맞추는 문제예요. 너무나도 대한민국에서 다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어, 죄송해요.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예요?
하이라이트요.
예?
모르세요?
지금 제가 내는 문제 정답 모르세요?
아, 죄송해요.
박정현 씨였습니다.
와?
봐봐, 모른다니까. 인터뷰 괜찮아요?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맨날 이러고 놀아요.
맨날 이러고 놀아요? 마곡에 그러면은 사시는 거예요, 두 분 다?
네.
여기서 마곡에서 살아보니까 뭐가 좋아요?
여기 있는 게 좋아요.
아, 이 공원이 있어서 좋아요? 네. 비가 와도 오나요?
우산 쓰고 와요. 진짜.
저기 뒤에 있는 게 엘지 아트센터래요. 이제 이십이 년 시월에 생겼는데 첫 공연을 한 사람이 누구냐를 맞히는 겁니다.
박장현이요.
어쩌, 왜, 왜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오다 가다 포스터를 봤습니다.
그래요? 박정현! 정답! 예.
퇴근 퇴근.
손품발품 임장기 시즌 투 저 이상준과 함께 첫 번째 장소인 마곡지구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장소 댓글로 달아주시고, 좀 미흡한 점이 있다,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 생긴 게 또 미흡하다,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